안녕하십니까. 3분 소방안전입니다. 우리가 자동차를 타고 가다 보면 우리나라는 산이 많다 보니까 옛날에 비해서 터널을 많이 지나가게 되죠. 우리가 지나다니는 이 터널에도 길이에 따라서 각종 소방시설이 있다는 것은 알고 계시죠. 그러면 터널에는 어떤 소방시설이 설치되어야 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터널에 설치되는 소방시설에는 크게 소화설비, 피난구조설비, 소화활동설비 이렇게 네 가지로 구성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터널에서 사용하는 소화설비에는 소화기구, 옥내소화전설비, 물분무 등 소화설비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피난구조설비에는 유도등, 비상조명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소방관들의 소화활동을 돕는 소화활동설비에는 제연설비, 연결송수관설비, 비상콘센트설비, 무선통신보조설비가 있습니다. 그러면 길이에 따른 소방시설의 종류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소화설비에 해당하는 소화기구는 초기 소화에 사용하는 것으로서 터널의 길이에 관계없이 모든 터널에 비치를 합니다. 소화설비에 해당하는 옥내소화전설비는 터널의 길이가 1000m 이상인 터널 또는 예상 교통량, 경사도 등 터널의 특성을 고려하여 총리령으로 정하는 터널, 요 둘 중 안에 하나가 해당되면 옥내 소화전 설비를 설치하게 되어 있습니다. 소화설비에 해당하는 물분무 등 소화설비는 지하가 중 예상 교통량, 경사도 등 터널의 특성을 고려하여 행정안전부령으로 정하는 터널, 다만 이 경우에는 물분무 소화설비를 설치하여야 한다. 자, 여기에서 물분무 등 소화설비 하면 물분무 소화설비, 이산화탄소 소화설비, 할론 소화설비, 할로겐 화합물 및 불활성 기체 소화설비, 분말 소화설비 이렇게 다섯 가지를 통틀어서 물분무 등 소화설비라고 합니다. 그 중에서 행정안전부령으로 정하는 터널에는 물분무 소화설비를 설치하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경보설비 중 비상경보설비는 터널 길이가 500m 이상인 곳에 설치할 수 있다는 것인데, 여기에서 비상경보설비는 터널에 감지기는 설치하지 않고 발신기하고 수신기만 설치한다는 것입니다. 터널 길이가 500m 이상인 곳에 설치하는 설비입니다. 터널 길이가 1000m 이상이 되면 자동화재 탐지 설비를 설치하여야 합니다. 자동화재 탐지 설비는 발신기도 있고 감지기도 있고 수신기도 있는 설비를 자동화재 탐지 설비라고 합니다. 터널 길이가 1000m 이상인 것에 설치합니다. 피난구조 설비 중 유도등은 터널 길이와 관계없이 모든 터널에 설치합니다. 피난구조 설비인 비상조명 등은 터널의 길이가 500m 이상인 터널에 비상조명 등을 설치합니다. 소화활동 설비인 제연설비는 지하가 중 예상 교통량, 경사도 등 터널의 특성을 고려하여 행정안전부령으로 정하는 터널에 제연설비를 설치합니다. 소화활동 설비인 연결송수관 설비는 터널의 길이가 1000m 이상인 터널에 연결송수관 설비를 설치합니다. 소화활동 설비인 비상콘센트 설비는 터널의 길이가 500m 이상인 터널에 비상콘센트 설비를 설치합니다. 소화활동 설비인 무선통신보조설비는 터널의 길이가 500m 이상인 터널에 무선통신보조설비를 설치합니다. 지금까지 터널에 설치하는 소방시설을 요약해보면 터널을 길이별로 500m 이상, 1000m 이상, 행정안전부령으로 정하는 터널 이렇게 구분을 해봤는데, 모든 터널에 해당하는 것은 소화기하고 유도등은 터널의 길이와 관계없이 다 해당이 되는 것이고, 500m 이상인 터널에는 경보설비, 비상조명등, 비상콘센트 설비, 무선통신보조설비, 1000m 이상인 터널에는 자동화재탐지설비, 옥내 소화전설비, 연결송수관설비, 행정안전부령으로 정하는 터널, 과거에는 이거 3000m라고 했는데 지금 법에서는 행정안전부령으로 정하는 터널로 이렇게 규정을 했습니다. 물분무 소화설비, 지연설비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는데, 가만히 보시면 500m도 사실은 길지만은 여기서 500m 이상인 경우에는 경보, 비상조명등, 콘센트, 무선통신하면 전기설비에 해당된다고 볼 수 있겠죠. 그렇게 해서 구분할 수 있고, 요번에 1000m 이상인 경우에는 자동화재 탐지 설비도 전기 부분이긴 하지만 그래도 자동화재 탐지 설비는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핵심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자동화재 탐지 설비, 옥내 소화전 설비, 연결 송수관 설비, 기계 쪽 설비가 1000m 이상이면 되겠습니다. 행정안전부령으로 정하는 터널은 더 굉장히 긴 부분이 되겠는데, 물분무 소화설비, 제연설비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나요? 댓글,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꾹꾹 눌러주시면 좋은 영상 만들어서 올려드리겠습니다.